구, 빙.
빙.
Die. 하프.
달려볼까요? 그냥 콜만 하셔도
하프.
어이구야, 돈 크대.
되지라이. 콜.
돈 이거 너무 큰데? 오천오백 아까워서 일단 받아봅시다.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가보 체크.
이제부터가 시작이란 게.
<laughs> 반갑습니다요.
하프.
죽어요.
어이구, 콜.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이마 뻥칼 가능성이 높지?
빙땡.
빙땡이라.
제일 많던 사람이 야 좀 쏩시다잉.
아, 이거 초반부터 이 분위기가 싸한데. 일단 기다려봅시다.
하프.
하프.
죽어요.
하프.
먼저 주고요.
받아요.
콜.
체크.
죽어.
받고.
여섯 끝.
여섯 것.
야, 이 사람들 여섯 끝으로 삼억 태우는구나. 돈이 얼마 없어도.
날로 질 것 같나?
달려요, 달려.
받고.
일곱 끝.
세려.
세력? 야, 세력으로 육억을? 세다, 세다. 나 이리 왔으니까 일단 받아볼게요.
별거 없단
빙.
콜.
게요.
하프.
죽어요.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받아요.
굿빙이면 체크.
Thank you요잉. 책.
달려요, 달려.
Die.
콜. 굿빙.
세륙.
그래요?
여보, 나 돈 땄단 게.
돈 땄던 게 조금밖에 못 땄던 게. 배짱승부. 자, 누구 배가 째지나 한번 봅시다.
하프.
누구 배 째지는겨? 누구 배 째지는겨? 봅시다.
달려요, 달려.
달려.
하프.
이제 죽어주소.
달려볼까요?
오.
어허, 누가 좀 죽어주소.
콜.
받아요.
콜.
와, 망했다.
책. 왜 또 이러냐이.
제발, 제발. 그냥 콜 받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콜 받으라 말이야.
하프.
안 돼. 받아보자.
그냥 콜만 하셔도
뭔데?
여덟 끝.
되지라이.
장빙. 이쁘다고 저주는 거 아니죠?
아, 나 미치겠네, 정말로. 호호.
달려요, 달려.
구.
콜.
구 들고는 일단 바다만 보이시다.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바다만.
콜. 달려요, 달려.
또 달려.
콜.
후 달려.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왠지 구땡이 나올 것 같은. 아.
빙.
아, 왜 또 이러냐이.
Die.
콜. 콜.
뒤져버려. 일곱 끝.
일곱 끝, 일곱 끝.
오케이. 쓰리 일곱 끝. 재경기 묶고 더블로 가시다. 가자, 가자.
지가 칼을 뽑았어라.
제발. 야,
기본만.
아, 왜 또 이러냐이.
폭망이네, 폭망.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일곱 끝.
한 끝, 다섯 끝.
아슬아슬하게 이겼네요.
<laughs> 아, 안 되는구나.
달려요, 달려.
하프.
먼저 주고요.
요건 죽어야지.
콜.
뒤져보라.
강필님 뭐 보자.
받아요.
북진 멸공 미션. 사공님의 영상에 등장하는 남조선
한번 넘기고.
하프.
괴뢰군을 만나서
그냥 콜만 하셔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승리할 시
되지라이.
빙땡!
아맹어사.
웃음으로 도발할 경우 승리해서 웃음으로 도발하면 이천 원 추가해.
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깐.
좋다 좋다. 근데 남조선 <laughs> 괴뢰, 괴뢰, 북조선 괴뢰군이 안 들어오시면 어떡하지요?
하프.
<laughs> 들어와야 되는 거네.
가요이. 다이.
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야. 일단 들어와서 제가 이겨서 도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는 봤죠?
그죠?
Thank you요이.
슬슬 워밍업.
쿼터.
도발이야 뭐.
뒤져보라.
이 정도는 봤죠?
제가 도발해야 잘하죠.
독사. <laughs> 미안해서 어쨌거나이.
도발은 제가 잘하지.
뒤져보라.
다이.
하프.
다이.
뒤져보러.
콜.
하프.
별거 없나 보네.
이 정도는
별거 없나 보네.
알리.
봤죠?
오, 더블 알리네. 이럴 수가 있나. 어쩌스까.
졌다고 울지 말게.
보자 보자.
독사.
한 끝.
야, 한 운도 치질이도 없는 기라. 우리 이강필님의 미션은 남자세 계래님을 이기고
하프.
콜.
올리오. 뒤져보라.
이기고 웃음으로 도발할
콜.
콜.
시, 웃음으로 두 번 도발할 시 이천 원
콜.
슬슬 워밍업.
콜.
미션이거든요.
받아.
성공해 보겠습니다.
따당.
따당 콜
죽어.
콜.
받아봅시다.
콜.
타보.
망통.
독사.
이야, 졌어요. 일단 축하해주고, 일단 제가 도발을 못했거든요. 배창승부. 과연 과연 다이
올리오. 다이.
하프.
죽어.
또 오호, 이 정도는
가요이.
올리오.
봤지.
콜.
콜.
와, 망했네.
올리오.
왜 또 이러냐.
자신 없음 죽든가.
사땡.
장빙.
진하게 끝발이 좀 와보라.
아, 우리 미션 하기 전에 쫓겨났어요. 축하드립니다. 안녕. <laughs>
하프.
하프.
아, 이거 안되네.
콜.
콜. 하프. 콜.
콜.
아, 판돈 세노.
콜.
이 정도는 봤죠?
오케이.
죽어.
참말로.
빙.
가요이.
쫄리면 죽던가.
다이. 못 먹어도 고.
오, 들어오노.
다이.
멍텅구리 사구.
독사.
그래, 재경기다. 니캉 내캉만 재경기 하자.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임마. 어허, 십칠억 크다.
돌리고 돌리고.
제발, 제발.
못 먹어도 고.
이자부터가 시작이라냐.
아, 왜 그러냐.
하프.
왜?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아, 왜 안 쳐? 못 먹어도 고. 여덟 끝.
다섯 끝.
실망 마요.
아, 이 문대 같은 것 때문에, 씨.
운이야, 운.
그래도 이모가 돈이 얼마 없어가지고 돈이 많이 돌아왔네요. 아, 문디씨.
하프, 죽어.
하프.
다이.
먼저 주고요.
콜.
최준님, 뭐, 말씀하는 게 웃겼다고요?
콜.
처음으로 감사하다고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laughs> 우리 시청자 맞나?
다이.
게 없는 놈이야.
간첩 아닌겨?
이 정도는 봤죠?
오, 어떠야? 사땡.
오케이.
오, 광땡!
일단 광땡.
<laughs> 이 양반 왜야노? 오케이.
올리오.
올리오.
하프. 다이.
하프.
하프.
다이.
다이.
콜. 빙.
Thank you요.
하프.
하프.
콜.
콜.
성대.
알리.
이야.
땡을 잡아야 하는구만.
정말 장난 아니네. 와. 약 오르네. 장난 아닌데.
하프.
하프, 다이.
다이. 받아요.
콜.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자, 장빙인데, 체크.
Thank you요. 책.
하프.
오호.
다이.
콜.
콜만 받아보자. 뭔데, 얘.
장빙. 굿빙.
아하, 참말로. 운도 좋은 기라. 급병으로 잡섰네. 장땡 한번 오나?
하프.
콜.
콜.
장땡 한번 옵니까?
콜, 다이.
그놈의 장땡.
하프. 받아요.
콜.
콜.
꽃사슴 한번 보내주이소.
빙.
여덟 끝.
콜. 또 이러냐이.
실패.
하프요.
바꿔. 받아요.
먼저 주고요.
죽을란다.
구땡.
육땡.
야, 잘 죽었네.
알리.
제일 많던 사람이 야 좀 쏩시다잉.
야, 참 쏘는겨. 배고픈데.
하프.
그냥 콜만 하셔도
콜.
뒤져보라.
되지라이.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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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몽구사.
기본만.
참말로.
한번 튀어보자.
하프.
다이.
알아서 죽어주이소.
다이.
콜. 알리.
아하.
멍텅구리 사구.
그걸 따라오네. 지길라 했디만. 따라오지 마소. 어이, 야, 야, 야.
돌리고 돌리고.
야, 이거 하면 안 되잖아.
Thank you요. 책.
구억짜리 판인데.
콜.
가만히 꺼래, 가만히 꺼라.
콜.
어디 배팅 치지 마라.
다이.
그래.
가보.
일곱 끝.
일곱.
오케이.
미안해서 어쨌구나이.
야호! 드디어 한번 먹었다. 와, 드디어 한번 먹었어요. 와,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한번 먹어야지, 그래.
다이.
분위기 나한테 오는겨?
하프. 콜.
그냥 콜만 하셔도
배팅 좀 치지 마소.
콜.
되지라이.
그래.
하프.
Thank you요.
다이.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
다이.
구빙.
알리.
그래.
<laughs> 미안해서 어쨌구나이.
감사합니다. 짠짠말이라도 무나야 안 되겠는겨.